안녕, 반가워. 나는 김뉴비야. 아야, 달려줘. 으악. 나는 배드워즈를 잘 못해서 항상 맞기만 해. 어떻게 하면 강해질 수 있지?
어이 거기 뉴비, 강해지고 싶나?
네, 강해지고 싶습니다. 더 이상 저도 당하고 살고 싶지 않아요.
좋아, 특별히 너를 훈련시켜주지. 나를 잘 따라하도록. 처음은 가볍게 칼 휘두르기 백만 번으로 시작하자.
네, 스승님.
좋아, 이제 활을 연습해야겠군. 너는 칼에는 크게 소질이 없어 보여. 활을 연습하도록.
네, 열심히 해서 멋진 뉴비가 되겠습니다. 스승님, 저 몸이 이상합니다. 뭔가 강력해진 느낌이 듭니다.
스승님, 저도 스승님처럼 멋진 뉴비가 되었습니다. 하하하, 이제 저도 멋진 뉴비로서 배드워즈에서 실력을 보여주겠어요. 좋아, 이곳인가? 나의 힘을 테스트할 장소가? 바로 옆으로 침투해서 적들을 물리쳐야겠군. 침대 먼저 부셔주고 정의의 칼을 받아라. 하하하, 이제 나의 특기인 활솜씨를 보여주지. 하하, 거기 그렇게 있으면 나한테 죽는다고. 철없기 아주 쉽군. 좋아, 악당들이 나의 활솜씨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군. 이때 좀 더 다가가서 활을 쏴줘야겠어. 이때다. fireball을 던지고 침대를 부셔야겠어. 좋아, 이제 뉴비들의 세상이다. 적이 도망을 가고 있군. 내가 가서 지원 사격을 해줄게. 나 없이도 잘 싸우는군. 하하하, 좋아, 역시 스승님의 가르침 덕분에 나는 강해졌다. 감사합니다, 스승님. 이것이 강력한 뉴비다. 이번에는 칼로 다 잡아주지.
좋아, 김뉴비, 아주 잘하고 있군. 이번에는 내가 뒤에서 서포터를 해줄 테니 한번 실력 발휘를 해보거라.
네, 스승님, 제가 다 처리하겠습니다.
어? 뉴비가 엄청 많네.
걱정 마게, 뉴비, 우리가 너를 지켜줄 테니. 하하하, 돌격! 간다! 악당들아! 히어로 김뉴비 출동이다! 나는 할 수 있어. 적이 침입했다. 너는 내가 상대해주지. 덤벼라!
좋아, 뉴비쿤, 내가 조금 도와주도록 하겠다.
감사합니다, 스승님. 스승님의 힐만 있으면 저는 천하무적입니다. 다들 처리해주마. 하! 히어로 김뉴비, 악당들을 처치해주마. 테슬라 설치. 나의 파워가 어떠냐? 하하하. 피가 없군. 잠깐 도망가서 체력을 회복시켜야겠군. 하늘에서 활을 맞추면 상대방은 아무것도 못하지. 나의 활을 받아라. 상대가 fireball을 날리는군. 마법사 출신인가? 더욱 강력한 장비가 필요하겠어.
영웅님, 제가 열심히 농사해서 에메랄드를 모았어요. 이걸로 뉴비들을 괴롭히는 나쁜 악당들을 해치워주세요.
고맙군. 내 꼭 적들을 해치워주겠어. 강력한 무기들과 함께라면 적들이 아무리 강해도 이길 수 있지. 가라! 초강력 뉴비 미사일 발사! 좋아, 덤벼라! 나의 전기 공격이 어떠냐? 장비 차이가 나도 나는 포기하지 않고 싸운다. 내가 적을 떨어뜨렸어. 지원 미사일을 날려줘. 이런 미사일이 날라오잖아. 좋아, 뒤에서 열심히 활을 쏘고 있다고. 우리 뉴비들이 힘을 합치면 무서운 게 없지. 하하하. 이런 이야기하다 보니 벌써 끝나버렸군. 마무리는 농작물 파괴다. 크하하. 하하. 이걸로 정의는 승리한다. 이걸로 모든 종족을 다 죽일 수 있겠군. 크하하. 이제 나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을 것이다. 나는 최강의 뉴비다. 나를 무시한 사람들 다 죽여버리겠어.
크라하, 솔로가 최고구만. 오늘은 뭐하고 놀까? 뭐지? 귀가 간지럽군. 누가 내 얘기를 하나?